4K 휴대용 영화관 개봉. LG 시네빔 큐브를 만나보세요. 특별한 사은품 증정. 5위입니다. 2024년 LG 시네빔 큐브로 특별한 홈시네마를 완성하세요. 4K 화질과 자동 화면 맞춤 기능으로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휴대성까지 갖춘 완벽한 빔프로젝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LG 시네빔 큐브 HU710PB, 놀라운 20% 할인가로 영화관 같은 감동을 집에서 생생한 화질과 편리함까지 갖춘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 시네빔 큐브를 안전하게 전용 하드케이스로 이동과 보관 걱정 없이 즐거운 영화 감상을, 튼튼한 보호는 물론 스타일까지 살려주는 블랙 컬러. 2위입니다. LG 시네빔 큐브 프로젝터로 꿈꿔온 홈시네마를 완성하세요. 전용 거치대와 커버 케이스까지 완벽한 올인원 패키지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LG 시네빔 큐브로 나만의 영화관을 완성하세요. 4K 고화질을 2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초소형